룻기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인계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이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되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아멘. 오늘 어, 룻기는 어, 단순히 이방 모압 여인인 룻의 이야기가, 이야기뿐만 아니라 사실 룻기가 이 구약 성경에서 갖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윗 왕, 어, 다윗 왕을 등장시키기 위한 어떤 예비 단계에 해당하는 말씀이 바로 이 룻기입니다. 어, 룻기 사 장 이십, 어, 십팔 절부터 보면 룻기 사 장 십팔 절부터 보면은 이제 그 보아스의 그 계보에 대한, 보아스 이전의 조상들의 계보에 대한 말씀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요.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라고 그렇게 룻기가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어, 이 보아스의 족보를 통해서 누구를 등장시키는가 하면 바로 이 다윗 왕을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아버지였던 이새와 그리고 다윗 왕을 그 등장시키는 역할이 바로 이 룻이, 룻기의 역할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어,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제 그, 어, 룻이 보아스의 밭에서 어, 일을 하는 장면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보아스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우리가 보아스를 가리켜서 말씀을 묵상해 보면 아, 이 보아스는 정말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 장, 오늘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나오미가 누구, 며느리에게 누구 밭에서 일을 했느냐. 근데 그냥 빈손으로 온 게 아니라 굉장히 좀 많은 어떤 그 곡식들을 추수해서 가지고 와요. 왜냐하면 보아스가 어, 그 자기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 룻이 자기 밭에서 추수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하고 싫은 소리 하지 말고 어, 추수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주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해놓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 추수한 것 중에서 일부러 흘리라 그래요. 어, 그냥 더 이렇게 룻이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일부러 조금 추수한 것 중에서 이렇게 좀 더 흘려가지고 많이 가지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가지고 가고 또 점심 때 먹었던 식사 때 먹었던 것들도 싸가지고 가서 어머니 앞에 딱, 어, 드리니까 굉장히 놀라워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오늘 네가 누구 밭에서 어디에서 일을 했냐? 그랬더니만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에서 일을 했다고 하니까 어머니가 찬양을 하죠. 와, 그 보아스라는 그 사람은 우리의 기업을 물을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자기 친척 중에 한 명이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십 절에 보면 뭐라고 칭송을 하는가 하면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한마디로 이 보아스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지금 현재 이 보아스라는 사람이 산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 어, 굉장히 긍휼이 많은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칭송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또 보아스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 보아스가 과연 정말 예수님을 닮은 사람인가를 좀 살펴볼 수 있는가 하면 어, 이 보아스가 이방 여인 룻을 자기의 식사, 그 일하는 사람들이 먹는 그 식사 자리에 이 이방 여인 룻을 초청을 하는 거예요. 사실 이 자리는 보아스와 그리고 그의 가족에 속한 사람들만 참여할 수 있는 자리인데 이방 여인 룻을 이 자리에 초대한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이 여인을 자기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그리고 자기의 그 가족의 일원으로 그렇게 받아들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족을 가리켜서 우리 한자로 뭐라고 표현을 하면 식구라고 그러잖아요. 아, 우리 식구예요. 그럴 때 이 식구 한자를 풀어보면 먹을 식의 입구란 말이에요. 함께 먹는 사람이 식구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옛날 이 식사 공동체, 우리가 식사 공동체에 누구를 초대한다는 건 아무나 초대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어, 우리가 그 사람을 환대하고 인정해주고 때로는 음, 그 어떤 우리의 공동체 일원으로 받아들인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어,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 때도 제자들과 했던 일이 바로 이 마지막 식사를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또 제자들을 찾아가셨을 때도 마찬가지로 숯불을 피워놓고 고기를 구워서 조반을 마련해 주시고, 먹는 것과 굉장히 연관이 돼 있어요. 우리가 가족이 된다는 건. 그래서 이 이방 여인을 어, 그 왜 보아스의 행동을, 어떤 행동이 과연 이 그 예수님을 닮은 행동인가? 어떻게 보면은 가난하고 그 멸시받을 수밖에 없는, 당시 사회 구조로 봤을 때 멸시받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따뜻하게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멤버였던 이 룻을 보아스는 뭐 어떤 흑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정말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자기 식사 자리로 초대를 해요. 음. 왜냐하면 이 룻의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룻이라는 이방 여인 나오미가 돌아왔는데 그 며느리와 돌아왔더라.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외롭게 힘들게 돌아왔는데 이방 여인 며느리와 돌아왔더라. 근데 그 며느리가 그 시어머니에게 그렇게 잘할 뿐만 아니라 큰 며느리는 자기 부모님과 자기 고향과 자기 신들을 쫓아갔지만 이 이방 여인은 부모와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시어머니를 쫓아와서 이렇게 섬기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이방 여인인 룻에 대해서 참 어떻게 보면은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식사 자리로 초대했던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방 여인을 자기 공동체 안으로 이렇게 환영한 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인격적으로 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행여라도 자기 밑에 있는 사람들이, 소년들이 이 이방 여인을 해코지하거나 혹은 이 이방 여인에게 무시하거나 마음에 상처를 줄까봐 굉장히 단속을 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여인이 무리 가운데서 너희 가운데서 뭐 이삭을 줍도록 허락하고 하고 싫은 소리 하지 말라고, 어, 절대로 싫은 소리 하지 말라고. 그리고 룻에게는 목마르거든 와서 우리 소년들이 먹는 그 물을 마음껏 마시라고, 그렇게 이, 굉장히 따뜻하게 배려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 우리가 이 보아스라는 사람이 어, 굉장히 좀 따뜻한 사람이구나, 긍휼을 베푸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좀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아스가 행, 취한 행동의 이유는 뭔가 하면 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읽은 오늘 성경 좀 한번 볼까요? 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보아스가 룻에게, 이방 여인인 룻에게 이렇게 따뜻하게 대하는 이유는 이 여인이 어떠한 행동을 취했는지를 들은 거예요. 어, 이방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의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도 형편이 나아질, 뭐 물려받을 수 있는 유산이 많거나 뭔가 조, 바랄 수 있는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를 쫓아왔다는 그 선행의 이야기를 듣고 어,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한마디로 이 보아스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이방 여인이 하나님의 날개 아래 들어와서 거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게 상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이방 여인에게 그렇게 자비와 긍휼에 베푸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다윗왕뿐만 아니라 다윗왕의 족보는 누구까지 연결이 되죠? 예수님까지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족보에는 이방 여인들, 그리고 정상적으로 결혼하지 않은 뭐 유다와 다말, 그리고 기생 라합, 그리고 이방 여인 룻, 그리고 어, 마리아, 이런 이방 여인들의 족보가 이방 여인과 그리고 정상적인 관계로 결혼하지 않은 여인들의 어, 이름들도 기록되어 있지만, 그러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남편들도 역시 요셉, 마리아의 남편이었던 요셉, 굉장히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정혼한 여인이 자기는 동침하지 않았는데도 임신을 했다는 건 아, 불륜을 저질렀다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반적인 생각으로, 물론 이제 마리아 같은 경우는 성령으로 잉태했지만 그걸 알지 못했을 때는 얼마든지 그런 사실을 막 폭로하면서 파혼하고 그 한 여인의 그 생명, 그 어떻게 보면 일생을 파탄시킬 수 있는 어, 부정한 여인이다. 도덕적으로 손가락질 받게 하고 뭐 일을 크게 벌리면 그렇게도 만들 수 있는데 조용히 마무리 지으려고 그랬다. 왜냐하면 굉장히 좀 경건한 사람이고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상처 주지 않도록, 큰 해가 가지 않도록 그렇게 하려고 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오늘 룻의 남, 어, 룻의 그 결혼하게 될 이 보아스의 모습 속에서도 굉장히 좀 따뜻한 모습들, 자비로운 모습들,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여인을 어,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대해주는 그 보아스의 마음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예수님의 족보에 있는 사람들의 면면이 보면 뭐 다윗도 마찬가지고 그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한 일을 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비를 베풀고 긍휼을 베푸는 사람들이었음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정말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사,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삶을 통해서 어려운 이웃들, 자비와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거룩, 거룩한 축복의 통로가 되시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